안녕하세요. 법률 문제로 고민에 빠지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현명한 선택을 하도록 도와드리는 소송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이혼소송위자료와 관련해 어떻게 해야 본인이 원하는 몫을 얻을 수 있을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재판을 청구하기 위해서는 협의를 통해 혼인관계를 해소할 때와는 달리 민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사유 민법 제840조의 6가지 중 1개 이상을 만족해야 합니다. 해당 조항들이 정하고 있는 행위를 저지른 자, 즉 혼인관계가 파탄지경에 이르는 데에 중대한 원인을 제공한 자는 유책 배우자로서 상대 배우자에게 이혼소송위자료를 지급해야 합니다. 이에 재판을 진행하게 되면 이를 제기한 원고는 상대방의 유책행위를 증명하여 본인의 권리를 주장하게 되고, 피고는 자신의 유책행위의 정도가 중대하지 않다는 점을 주장하거나 상대 배우자에게도 유책 사유가 있다는 점을 들어 방어를 하는 전략을 펼치게 됩니다. 이제 이혼소송위자료를 받기 위해 고려해야 할 사항들에 대해 알아볼게요. 첫째로 혼인파탄의 책임, 누구에게 있는가입니다. 앞서 언급한 것과 같이 이혼소송위자료는 혼인파탄의 책임이 있는 사람에게 청구를 하는 것입니다. 이때 재판을 누가 청구를 하였는지와는 별개로 법원에서는 양 당사자 중 누구의 유책행위가 혼인파탄의 원인으로 작용을 하였는지를 따져보게 됩니다. 부부간의 관계에서 일방만의 잘못으로 혼인관계를 해소하는 경우는 드물며 쌍방에게 유책 사유가 존재하는 경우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이에 혼인관계의 해소에 주된 원인을 제공한 사람이 누구인지를 판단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 것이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통해 더 중대한 사유를 제공한 자에게 이혼 소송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둘째는 사건마다 차이가 있는 이유입니다. 실제로 바람을 피운 아내와 아내에게 폭력을 행사한 남편 사례에서 어떤 경우는 아내를 유책 배우자로, 또 어떤 경우에는 남편을 유책 배우자로 인정한 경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유사한 갈등을 가진 경우라도 어떤 상황에서 누가 먼저 어느 정도의 유책행위를 저질렀느냐에 따라 책임의 정도가 달라지며, 따라서 이혼 소송 위자료를 지급해야 하는 당사자가 달라집니다. 뿐만 아니라 그 구체적인 금액을 산정함에 있어서도 굉장히 다양한 상황을 고려하게 되므로 이 또한 염두해야 합니다. 고려되는 사항을 정리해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유책행위가 혼인관계에 미친 영향, 양 당사자의 과실이 있는지 여부, 해당 유책행위로 인하여 입은 피해, 연령과 경제력, 혼인기간, 양육권을 갖고 있는지 여부입니다. 따라서 이혼소송 위자료를 받기 위해서는 다양한 고려사항들을 바탕에 두고 상대방의 유책행위에 대해 증거를 바탕으로 정확하게 주장을 해야 할 것입니다. 소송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그 해결책에 관하여 근거 법령 및 관련 법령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소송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